두 달 만에 듣는 우리 귀한 찬양, 은혜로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아름다운 5월, 가정의 달 5월이 왔습니다. 지난 몇 개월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어둡고 긴 터널을 보내고 드디어 5월을 맞이했습니다. 이 5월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에 모든 어둠과 약함과 문제와 질고는 다 떠나가고 영혼의 봄날, 은혜의 봄날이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5월 가정의 달이고 오늘 어린이 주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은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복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최초의 계획, 하나님의 최고의 소망, 바로 우리의 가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 가정의 자녀들은 가정의 희망이죠. 우리 부모의 최고의 소망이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이 세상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이런 소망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가정교육, 신앙교육이 중요합니다. 가정교육, 특히 신앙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소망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미래가 아름다워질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각 가정은 우리 자녀들의 최초의 학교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의 최초의 스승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교육 중에 최고의 교육은 바로 가정교육이요, 신앙교육인 것입니다. 유명한 복음전도자 썬다싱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니의 품 안이 나의 신학교였다. 어머니를 통하여서 자신의 영적인 여정에 가장 중요한 것을 다 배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가정교육, 특별히 신앙교육은 우리 자녀들의 영혼의 그 일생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중요한 문제이지만 실제로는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문제가 또한 이 자녀교육, 특히 신앙교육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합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는 길입니까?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에 보면 이미 수천 년 전에 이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한 부모가 등장합니다. 바로 그 유명한 삼손의 부모입니다. 삼손의 부모는 귀한 아들을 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뒷부분 사사기 13장 12절에 보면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성도 여러분, 이 기도는 모든 믿음의 부모들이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드려야 할 기도입니다. 오늘 가정의 달 첫 주 이 어린이 주일, 이 삼손의 부모를 통하여 과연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어떻게 신앙교육을 시킬까? 다시 한번 답을 찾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오늘 본문 2절 3절 다시 읽겠습니다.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아멘. 첫째, 모든 자녀들은 하나님의 선물들입니다. 삼손의 부모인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결혼하였으나 자녀를 얻지 못합니다. 자녀를 사모했지만 출산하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 출산 사람의 뜻대로 다 되는 것 아닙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아들을 낳게 될 것을 예고해 주시고, 그리고 그 예고대로 사모하고 기다리던 아들을 얻게 됩니다. 그 아들이 그 유명한 삼손입니다. 시편 127편 3절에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이 말씀이 우리 자녀들이 어떤 존재인가를 가르쳐주는 성경의 귀한 가르침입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들에게서 다양한 선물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선물의 가치는 내가 누구에게 이 선물을 받았느냐, 어떤 사람이 이 선물을 주었느냐, 거기에 가치가 결정이 됩니다. 제가 언젠가 어떤 방송을 보는데요. 어떤 남자분이 자기 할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아주 값비싼 시계, 그 롤렉스라는 아주 명품 시계 있죠. 그 시계를 팔기 위해서 온 남자가 있었습니다. 감정하는 분이 감정을 하더니 진짜 명품이다, 진짜 진품이고 오래되고 낡았지만 지금도 상당한 가치를 지닌 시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시계를 살려고 했던 분이 고민을 합니다. 이거 사서 되팔면 상당히 자기에게 이익이 남을 수 있는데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이익을 떠나서 이 시계는 할아버지가 당신에게 물려준 시계, 돈보다 귀한 가치를 지닌 시계이므로 손주가 이거 팔지 않고 간직하는 것이 훨씬 더 가치가 있겠다. 그렇게 손주를 되돌려 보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선물의 가치는 그 선물을 누가 주었느냐, 거기 결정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선물들을 많이 받습니다. 이 가정이라는 선물, 최고의 선물 아닙니까? 그런데 이 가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귀한 인생의 선물, 우리 자녀들입니다. 성경은 이 자녀들은 우리 부모가 우연히 뭐 어떻게 해서 그렇게 얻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성경의 그런 가르침입니다. 가장 귀한 분, 만왕의 왕이요 천지의 대주재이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자녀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귀한 보배들입니다. 결혼을 했지만 자녀를 출산하지 못했던 마노아 부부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삼손을 얻은 뒤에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 아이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우리 가정에 주신 선물이다.
그 믿음의 고백으로 이 아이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기를까? 우리가 이 아이에게 어떻게 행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이 아들을 신앙으로 하나님의 지시대로 그렇게 양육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자녀 손들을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절대로 부모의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뜻대로, 부모의 뜻대로, 부모의 마음대로 양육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이 아이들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키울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심하는 오늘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신앙교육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해마다 5월 가정이 가정의 달이 되고 어린이 주일이 되면 이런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가 이 진리를 수없이 듣고 알고 있기는 한데 문제는 무엇일까? 실제로 우리 가정에서 그대로 행해지지 않는 것이 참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진리를 우리의 마음에 새겨 놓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 여러분, 사람이 볼 때 잘날 수도 있고 못날 수도 있고 건강할 수도 있고 연약할 수도 있고 똑똑할 수도 있고 지혜가 부족할 수도 있지만 우리 자녀들 전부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선물임을 오늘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녀들을 우리 가정에 주셨습니까? 여러분, 그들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십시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 연약한 자녀들, 하나님께서 다른 가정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 보내주실 때 하나님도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다른 부모들보다 더 많이 사랑해주고 하나님 마음으로 잘 양육하리라 믿고 우리 가정에 보내지 않으셨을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귀한 자녀들을 하나님 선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찬송에 보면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또 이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또 이런 찬양도 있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여러분, 이 찬양들은 우리가 다 너무나 은혜 받고 귀하게 여기고 좋아하는 그런 찬양들인데, 여러분, 이 아름답고 위대한 찬양들은 전부가 한 분이 다 지은 찬양이에요. 어떤 분이 지었느냐? 시각장애인이었던, 평생 앞을 보지 못했던 환희 크로스비 여사가 지은 찬양들입니다. 태어난 지 6주 만에 건강에 문제가 와서 시력을 잃게 됩니다. 그의 부모는 하나님, 왜 이런 불행을 우리 딸에게, 우리 가정에 주십니까? 그렇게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부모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느닷없이 나타난 이 고난의 골짜기, 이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얼마나 믿음이 좋은 부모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이런 연약한 자녀를 우리 가정에 보낸 뜻이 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어주고 사랑하고 양육했더니 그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어린들이 자라서 전 세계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성도들의 영혼을 울리고 지금도 우리의 영혼의 심금을 울리는 은혜로운 찬양 무려 9,000편을 짓는 위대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자녀들을 보면서 잘났다, 못났다, 건강하다, 약하다, 미련하다, 똑똑하다 판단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모든 자녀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잘나도 못나도 건강해도 약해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의 기업을 이 땅에 이룰 보배로다. 우리 부모들이 이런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마음으로 품어주고 기도하고 양육하면 우리 자녀들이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의 보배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선물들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만 양육해야 합니다.
마노아 부부는 그토록 사모했던 아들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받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얼마나 이 부부가 기뻐했겠습니까? 부부가 얼싸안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기쁨도 잠시, 곧바로 이제는 제대로 된 부모가 되어야 되겠다. 이 하나님의 선물을 제대로 양육해야 하겠다는 책임감, 일종의 거룩한 부담감을 갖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4절 5절, 4절 5절 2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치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마노아의 가정에 삼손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첫째, 거룩한 자녀로 키우는 것입니다. 그 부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 어떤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 이 아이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하나님께 바쳐진 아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아이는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한 자녀로 키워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부부가 결혼하면요, 아이를 낳게 되면 이제 고민을 합니다. 모든 부부가 고민하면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까? 갓난 아기 되면 분유, 어느 회사 어느 제품 분유를 먹일까? 부부가 고민하여 좋은 분유를 택합니다. 서너 살이 되면 야, 우리 아이에게 피아노를 가르칠까? 미술을 가르칠까? 태권도를 가르칠까? 고민을 하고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되면 어느 학원을 보낼까? 어느 학원이 실력이 뛰어난가? 대학 결정할 때 어느 대학을 보낼까? 어느 과를 보낼까? 고민을 하고요. 그리고 대학 졸업하면 어떤 직장에 또 취직시킬까? 그리고 더 중요한 고민, 어떤 배우자를 만나게 할까? 참 부모가 결혼하여 자녀를 양육하면서 끊임없이 하는 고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부모로 신앙의 부모로 이 모든 고민도 다 해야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더 고민해야 할, 더 기도해야 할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우리 자녀들 어떻게 하면 거룩한 자녀로 키울까?
이것을 더 고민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우리 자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머리가 될지언저 꼬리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좋은 학교 들어가게 하세요. 좋은 직장 얻게 해주세요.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가 다 드려야 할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보다 더 위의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별할 줄 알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든 기도 위에 우리가 드려야 할 더 중요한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부모에게 첫 번째로 주신 말씀, 거룩한 자녀로 키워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너희가 거룩한 모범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주신 말씀이 뭐예요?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아야 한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그 옛날 삼손의 부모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부모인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모가 거룩한 생활을 하고 부모가 거룩한 모범을 보여야만 자녀들이 거룩한 영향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부모가 먹고 마시는 것이 여러분 자녀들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을 좋아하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거룩한 영향을 끼칠 수 있겠습니까? 에베소서 5장 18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이 세계 역사를 살펴보면요, 한 시대가 타락하고 거룩함이 무너지고 몰락한 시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부 음주 문화가 발달한 시대는 전부 다 몰락했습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로 정부가 교회를 굉장히 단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한국의 대부분 교회가 한 달 이상 예배를 중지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다 그렇게 문을 닫고 했는데 술집과 클럽은요, 그 와중에도 문을 열고 문전성시를 이룬 것을 우리 언론을 통해서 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는 위험해 그러면서 가지 않지만 교회보다 어쩌면 훨씬 더 위험한 술집 클럽은 몰려가고 젊은이들이 줄을 서서 들어가고, 여러분 그런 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저는 그런 장면을 보면서 아, 이것이 지금 우리 한국의 영적인 현 주소이구나.
여러분, 미래를 생각할 때에 너무나 캄캄한 것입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 부모들이 정신을 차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자녀들의 거룩함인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거룩한 자녀로 키우기 위하여 부모인 우리가 먼저 거룩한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돌아가셨지만 지금도 미국에 굉장히 정신적인 영적인 그런 큰 힘을 발휘하고 있는 기독교 철학자 프란시스 세프 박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이 말년에 암으로 고생하며 돌아가셨는데요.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도 이분이 수많은 대학을 찾아다니며 수많은 젊은이들을 만나며 피를 토하듯 이 한 가지를 외쳤습니다. 이 시대 미국은 행복은 추구하지만 거룩은 추구하지 않는다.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 시대의 희망이다. 성도 여러분, 한 시대가 거룩함이 무너지면 그 시대는 결국에 몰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귀한 아들을 주시면서 부모에게 다른 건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거룩한 부모가 되어야 한다. 거룩한 자녀를 양육해야 한다. 그것이 가정의 소망이요, 우리의 소망이요, 민족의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을 거룩한 자녀로 키우기 위하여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거룩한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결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뜻은 기도로 자녀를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합시다. 기도로 자녀를 키웁시다. 기도하는 부모가 되십시다. 기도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삼손의 부모는요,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기도하며 아들을 키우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참된 기도의 정의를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참된 기도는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삶을 통해 이루는 것, 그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자꾸 자녀들을 우리 뜻대로 키우려고 합니다. 부모의 욕심대로 키우려고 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합니까? 기도해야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묻게 되고, 기도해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기도해야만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키울 수 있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방탕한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도록 이 모니카는요, 여러분, 무려 20년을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20년 눈물의 기도 결과 사생아까지 낳았던 방탕했던 어거스틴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고 기독교 역사상 위대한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10번 잔소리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한 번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우리가 돌아보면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계획대로 자녀를 키우려고 했지만 실패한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진정 우리 자녀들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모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랑보다 더 위대하고 놀라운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양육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손의 부모처럼 하나님, 이 아이를 우리가 어떻게 길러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이들에게 행해야 할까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물으면서 자녀들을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 삼손의 부모가 그렇게 기도로 믿음으로 삼손 양육했는데 삼손이 타락한 것을 보면 신앙으로 키워도 별 소용없는 것 아닙니까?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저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확신합니다. 부모의 신앙의 역량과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부모의 신앙의 양육과 기도를 받고 자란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이 여러분 삼손 이야기를 쭉 읽어보면 결론이 바로 그것입니다. 삼손이 젊을 때 이 정욕을 이기지 못했어요. 들릴라를 만나고 그리고 타락하고 어떻게 됩니까? 두 눈을 잃고 힘을 잃고 소처럼 맷돌을 갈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눈을 잃고 맷돌을 갈면서 이 삼손은 어린 시절 자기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해 주신 부모님, 하나님 말씀으로 신앙으로 양육해 주신 부모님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부모님이 나를 어릴 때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부모님의 신앙과 기대를 저버리고 이 꼴이 되다니. 삼손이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제게 마지막 한 번만 더 힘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하나님을 위하여 저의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그래 여러분, 마지막 다시 한번 삼손이 힘을 얻어서 생전에 물리친 블레셋 군인보다, 병사보다 마지막 순간에 더 많은 블레셋 군인들을 다 죽이고 민족을 구원하는 구원자로 쓰임받고 장엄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의 눈물의 기도, 신앙의 양육은 자녀들의 인생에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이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후에 부를 찬양해 보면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너무 오래되어서 낡아지고 낡아졌다는 거죠. 그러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가 20년 전이 될 수도 있고 30년 전이 될 수 있고 50년 전이 될 수도 있는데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부모의 기도와 부모의 신앙의 양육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어린이 주일 우리가 수없이 들어온 진리를 또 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이 진리를 실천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잘나나 못나나 약하나 강하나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이 땅에 이룰 보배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양육하십시다. 그리하여 우리 자녀들이 이 땅과 이 역사 속에 하나님의 보배가 되어 하나님의 면류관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